갱년기 불면증으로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대추 효능에 관심 가져보세요. 대추 효능 1. 기침 완화. 환절기나 춥고 건조한 계절에 유독 기침이 오래가고 잘 낫지 않을 때 진한 대추차를 마시면 기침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대추 효능 2. 피부 건조 개선. 대추에는 피부 노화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입술이 쉽게 건조해지거나 피부가 건조한 분들에게는 대추차를 추천드려요. 대추 효능 3. 갱년기 증상 완화. 갱년기 증후군으로 몸이 건조해지고 심장도 두근거리고 성격도 예민해졌을 때 대추차를 드셔보세요. 대추 효능 4. 불면증 개선. 신경을 많이 쓰고 온갖 일로 애를 태우느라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 대추차를 마시면 마음이 안정되어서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대추 효능 5. 근력 강화. 대추에는 체력 향상, 피로 회복, 근력 강화의 효능도 있습니다. 대추차 만드는 법. 대추 12에서 20g 정도를 물 1리터로 30분에서 1시간가량 끓이면 대추차가 만들어집니다. 대추에 대한 더욱 상세한 설명과 다양한 섭취 방법은 영상 아래 설명란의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해피 건강 정보.